여보, 뭐 잊은 거 없어?
아, 맞다. 구독!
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페럿입니다. 하하. 그 이번에 제가요 창고를 이렇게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야 하고 이제 보니까 이게 뭐지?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 쓸까 하다가 보니까 컬렉션이 이제는 룬도 강화해서 넣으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잘 됐다, 컨텐츠로 찍어야겠다 해서 이거를 지금 강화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디 보자. 우선은 한번 시작을 해보죠. 요이? 그렇죠. 일은 뭐 금방금방 뜹니다. 그러면은 음, 이부터 막히면 안 되는데 맞죠? 요이? 아니, 그래요. 그러면은 요건 뜨겠지. 요이? 야, 쫄딱 망했다. 맞죠? 그런데 형님들 다 예상을 했습니다. 제가 이걸로 영상 일 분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정확하게 맞췄네요. 하하. 그래가지고 뭘 준비했냐? 패키지 샀어요. 에휴, 형님들, 형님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유튜버 학고 중에 학고주잖아요. 그래가지고 수익 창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그런데 형님들이랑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떤 형님이 뭘 띄웠다, 저도 이렇게 뭐 실패했다, 이런 식으로 대화를 나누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지? 맨날 패키지 산다고 이렇게 혼도 내주시는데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형님들. 뭐 이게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 아무튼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요거는 음, 요거, 요거를 만들고요. 아, 그래서 요거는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음, 제가 그때 박던 게 있는데 어디 갔어? 어잉? 요, 어, 여기 있다. 스턴 적중 이. 예, 또 이거 받고 있는 모습 보면 형님들한테 또 혼날 것 같네요. 야, 이 깡통 신어가지고 지금 스턴 적중 올릴 때야? 예, 맞, 맞죠. <laughs> 그런데 이게 나머지가요, 형님들 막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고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가짜 가짜 그 컬렉션 그 퍼센트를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좀 박을 수 있는 걸 박은 거예요. 제가 뭐 저거 올려서 뭐 하겠어요. 저도 압니다. 하하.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이걸 까고 싶은데요. 이거 까면 우리 형님들 재미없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개돼지 팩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이게 뭐야? 이, 이거겠죠? 음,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을 자꾸 이렇게 절죠, 제가. 그런데 이렇게 말을 저는 날 뭐가 좀 잘 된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편집하면서 짜증을 많이 낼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나오면 좋죠. 그렇죠? 맞죠? 악몽의 섬으로 파그리오 노리고 도전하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제 승률이 안 좋으니까 여보 와봐. 요거 네 번이거든?
네.
응, 요거 한번 까보자.
안녕하세요. 항상 기분 좋은 이 패키지 까기.
<laughs>
<laughs>
파그리오만 나오면 오늘 마사지 들어갑니다.
파그리오?
파그리오 이 친구야.
약간 권투하게 생긴 애인데?
어, 권투 권투. 그렇지 그렇지.
아. 어?
아유, 좋아요.
아! 아! 바로 나오는 줄 알았네. 파그리오. 파그리오.
파그리오
파, 아, 그리, 오.
파그리오.
파그리.
와!
와! 바로 나와버리죠. 아, 페럿이 여친 섹시했다.
미쳤다 미쳤다. 그러니까 이게 와, 초절정 섹시녀다. 와, 그러면은 여보 약발 떨어졌으니까 저리 가.
아, 싫어.
<laughs> 아이, 음, 알았어.
뽑아줬잖아.
그러면은 내가 한번 뽑아볼게. 이번에는 마프로 아저씨야. 마프로 아저씨!
어떻게 생겼어, 마프로?
약간 그 노리끼리한 친구인데 지금 여기 지나갔다.
어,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나와야 돼.
봐봐.
<laughs> 알았어. 아, 여보가 해.
에? 마프로?
여기, 여기 밑에 있다.
마프로?
파란 번개? 설마 하딘? 아이, 깜짝 놀래라, 씨. <laughs> 아, 설렜어.
살짝 설렜어, 너.
<laughs> 이거, 아, 그, 아이구야.
아이고야.
그래, 그렇지.
욕심이 과했다.
그래도 형님들 오만 오천 원에 근데밀? 어이구, 이거 뭐야, 뭐 근데밀이 아니네. 덱스 일? 금명일? 근, 근데밀? 하하! 이게 근데 올라가는 줄 알고 근데밀 이랬다가 틀린 거예요. 아이, 오늘 이렇게 자꾸 틀리는데 제가 이 녹화할 때 자꾸 틀리면 이게 좋은 일이 있더라고요. 하하. 그리고 합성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이거 뭐 합성 뭐가 되겠어? 음. 그래도 보시는 형님들 재밌으라고 공약 하나 걸겠습니다. 이거 뜨면 전설 각성 한번 도전할게요. 설마 뜨겠어? 어? 아, 다행이다. <laughs> 솔직히 안 뜨길 바랬습니다, 형님들 이거. 아이고, 제가 오바질 해가지고 죄송하고요. 형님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오늘은 좀 잘 됐습니다. 형님들도 이게 하시는 노름 그 잘 되시길 바랄게요. 아이, 참 뭐든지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